네, 이두원입니다. 국장님, 그 투지유치가 부분 보면은 산업단지 조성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현재 충주 같은 경우는 이제 호암동이나 뭐 종합운동장, 서충주 같은 경우를 봤을 때 뭐 주차난이 사실 심각하거든요. 근데 일반 승용차뿐만이 아니라 뭐 서충주든 호암동이든 종합운동장 안에도 보면은 이제 뭐 화물차나 뭐 사다리차, 차량용 건설 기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예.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산업단지가 생기면은 뭐 화물차나 건설기 같은 경우가 많아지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산단이 지어지고 나서는 부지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주차장이나 뭐 차고지 같은 경우 이런 거를 만들기가 어려울 거라고 본의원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산업단지를 조성한다라고 하면은 조성 전에 미리 시에서 시유지를 좀 확보를 해놓는다든지 아니면 그 전에 주차에 관련된 주차 시설이나 뭐 공용 차고지를 지어놓는다든지 하는 대안을 조금 마련할 수는 없을까요?
지금 이제 뭐 동충주까지 그건 저희들이 적용을 제대로 못했는데요. 지금 다 이제 앞으로 되는 거는 사실적으로 이제 주차난 때문에 계속 이제 어려움이 있어서 일단 주차 부지를 마련해서 저희들이 매입하는 방향으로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저도 좀 건의를 드리고 싶어서 지금 마이크를 잡은 상황인데, 뭐 드림파크 산업단지도 그렇고 바로 뒤에 보면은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도 조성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산단 조성 계획에 애초에 처음부터 우리가 시유지를 확보해 놓고 공용 차고지나 주차장을 조금 개설하는 방안을 검토를 하셔서 산단을 만들 때부터 애초에 조금 지어놓으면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본의원 지금 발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목행 같은 경우도 화물 공용 차고지 지음으로써 그쪽에 이제 많은 해소가 됐다고 본의원 생각하는데, 뭐 서충주 쪽에도 거점식으로 해서 드림파크 산업단지 조성 전에 뭐 기업도시나 메가폴리스나 첨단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공용 차고지 같은 경우를 조금 지어준다면 바이오헬스 단지 또 들어오고 나면은 또 많아질 거거든요.
네.
그 전에 조금 예상되는 수요를 좀 예상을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애초에 계획에 넣어주셨으면 좋겠다는 건의를 드립니다.
예, 일단 뭐 요 바이오헬스 산업단지 일부 좀 반영이 돼 있는데요.
네.
일단 전체적으로 좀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예, 예.
네, 바이오헬스 단지 안에는 기본 주차만 들어가 있는, 반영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조금 더 이제 화물차나 이런 화물 건설 기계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용차고지 같은 형식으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